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
하나님 아버지, 이 대한민국을 살려주시옵소서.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대한민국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합니다.
신실하신 주, 신실하신 주,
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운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
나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,
주님, 오늘도 주님 손에 대한민국을 맡깁니다.
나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
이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, 진리의 길, 생명의 길로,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 하루도 영원토록 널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
하나님 기뻐 받으시기에 합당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더럽고 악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이 대한민국을 세워주시옵소서.
아멘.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.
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